안녕하세요. moduKalkTV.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전래동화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숨기고 싶은 새색씨의 비밀, 방귀쟁이 며느리입니다. 즐겁게 전달해드리려고 살짝 각색한 방귀쟁이 며느리, 지금 시작합니다.
moduKalkTV.
옛날 어느 양반집 밝고 명랑한 순이가 시집을 왔습니다. 엄격해 보이는 시부모님과 낯선 환경 탓에 순이는 잔뜩 주눅이 들었지요. 첫인상은 제잘제잘 명랑하고 귀여웠는데 혼례를 치른 이후에는 말이 없는 아내를 바라보며 남편은 속으로 걱정이 됐습니다.
당신 무슨 고민 있소?
고민은요? 아무 일도 없답니다.
식사 시간 며칠째 순이는 콩알만큼밖에 안 먹었는데 차츰 헛배가 불러오기 시작했어요. 오늘도 순이는 얌전히 웃었지만 속으로는 방귀를 참느라 이젠 서서히 배가 아파왔어요. 살그머니 방을 나와 시원하게 방귀를 뀌고 싶었지만 남의 눈이 무서웠어요. 그러다 남의 눈을 피해서 혼자 있게 되면 이번에는 방귀가 나오지 않았어요. 어떡하지? 아, 어떡해. 결국 순이는 발만 동동 구르다 병이 나고 말았어요. 배는 둥글게 불러왔고 얼굴은 새하얘졌죠. 끙끙 앓는 소리를 하며 누워있는 새색씨를 보자 남편은 마음이 아파왔어요.
좀 괜찮소? 어디가 아픈지 말을 해보시오. 내일은 당신을 업고라도 의원집에 다녀와야겠소.
걱정스러운 남편의 말에 순이는 용기를 냈어요.
저 서방님 귀 좀.
얼굴을 붉힌 순이는 남편의 귀에 조용히 고민을 털어놓았어요. 그날 밤 그들의 방 위로 천둥이 치고 번개가 번쩍였습니다.
이게 무슨 소란인가?
남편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고 순이의 배병도 깨끗이 나았습니다. 하지만 며칠 뒤 순이는 또다시 앓기 시작했어요. 이번에는 얼굴색이 누렇게 뜨더니 몸을 제대로 가누지 못할 정도였어요. 시아버지는 남편을 불렀어요.
친정이 그리워 병이라도 난 게냐? 아니면 꾀병을 부리고 있는 게야?
이에 남편은 아버지의 귀에 조그맣게 속삭였습니다. 그날 저녁 가족이 모두 모였습니다. 시아버지는 외쳤습니다.
기둥을 꽉 잡거라.
순이는 몸을 살짝 굽혀 거대한 방귀를 뀌었어요. 집이 흔들리고 지붕이 날아갈 정도였습니다. 거대한 폭발음이 들리고 문 밖에 있던 나무가 부러져 나갔습니다. 그리고 정적이 찾아왔어요. 긴장된 얼굴로 순이는 가족을 바라보았죠. 그때 하하하하 모두가 웃음을 터뜨렸어요. 엄한 얼굴을 하고 있던 시아버지와 시어머니도 말이에요. 다음 날 순이는 맑은 하늘 아래서 기지개를 켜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당신 이제 아무 비밀도 없는 거요?
그날 이후 순이는 방귀를 참지 않았습니다. 이제 이 집에는 아무런 이유 없이 솥뚜껑이 들썩 창문이 덜컹덜컹 거려도 누구도 놀라지 않는다고 합니다.
moduKalkTV.